넌 정말 궁금해. 어떻게 너를 매일 봐도 이렇게 변함없이 예쁜 건지. 날 보며 웃을 때 너는 진짜 애기 같아. 어떻게 너는 매일 매력있지.
난 정말 궁금해. 어떻게 너를 매일 봐도 변함없이 예쁜 건지. 날 보며 웃을 때 너는 진짜 애기 같아. 어떻게 너는 매일 매력있니? yeah, yeah. 네가 지나가면 뒤를 돌아봐. 다른 남자들도 말해 너를 보면 oh my god no no 이제 내 거니까 나한테만 웃어줘. 너의 웃음소리 나한테만 들려줘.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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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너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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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girl.
넌 계속 나를 바라봐줘.
All day.
넌 매 순간이 아름다워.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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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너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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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girl.
난 계속 너를 알아가고
All day.
우리 서로 닮아가고. 너만한 여잔 절대 없지. 다들 너를 보면 전부 멈칫. 너와 보내고 싶어 all day. I treat you like your birthday. 원하는 걸 말해줘. 그게 뭐가 되든 너의 빛나는 미소는 언제 봐도 예뻐. 넌 내 옆이 제일로 어울려. 내 곁에 있어줘. 나만 바라봐줬으면 다른 남자 잊어줘.
네가 지나가면 뒤를 돌아봐. 다른 남자들도 말해 너를 보면 oh my god no no 이제 내 거니까 나한테만 웃어줘. 너의 웃음소리 나한테만 들려줘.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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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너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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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girl.
넌 계속 나를 바라봐줘.
All day.
넌 매 순간이 아름다워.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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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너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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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girl.
난 계속 너를 알아가고
All day.
우리 서로 닮아가고.
계속 네 옆에서 너를 보면 난 행복해져. 너만이 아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게. 내가 네 옆에서.
내가 네 옆에서 너를 지킬 거야 계속. 다른 남자들이 못 쳐다보게 감출 거야 내 품에서. 넌 너무 매력적 네 미소 치명적. 너의 매일을 가지고 싶어. 나랑 보내 all day.
매일 매일 봐도 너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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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girl.
넌 계속 나를 바라봐줘.
All day.
넌 매 순간이 아름다워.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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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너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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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girl. 난 계속 너를 알아가고 All day, all day. 우리 서로를 닮아가고 All day, all day.
주저앉아버렸네요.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브랜뉴!
브랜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는 엠엑스엠의 임영민. 네, 이렇게 추우신데도 불구하고 많은 기자님께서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김동현입니다. 네, 저희가 UNMIX 앨범 때 우리 기자님들 뵀었었는데 이렇게 두 번째 앨범에도 우리 기자님들 뵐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자리에 앉을까요?
네,
네, 숨 고르기 다 됐죠?
네, 됐습니다.
네, 이번 앨범에 대한 소감 먼저 들어볼까요?
어, UNMIX 앨범 이제 이후로 MATCH UP 앨범이 사실 사 개월 만에 이렇게 또 어, 다시 나오게 되는데, 사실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나올 수 있었던 거는 다 이제 또 UNMIX 앨범을 많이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렇게 MATCH UP 앨범을 또 빠른 시일 내에 선보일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항상 이렇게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UNMIX 앨범보다는 더 나은 모습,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저도 이제 첫 번째 저희 앨범에서는 뭔가 온전히 저희 것을 보여드리자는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저희 엠엑스엠, 영민이 형과 저 그리고 저희 엠엑스엠을 사랑해주신 팬들이 한 번에 match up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지난 앨범은 제목이 UNMIX였는데 이번 앨범은 Match Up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사실 항상 저희가 이제 어, match more, 아, mix match more 이렇게 좀 강조를 많이 했던 편인데, 사실 어, UNMIX 이제 mix의 첫 번째 파트였고 이제 match는 mix match more의 두 번째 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팬분들과 저 아까 동현이가 방금 말, 말씀해줬듯이 뭔가 동현이와 제가 또 하나가 되는 매치하는 모습, 그리고 팬분들과 매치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아, 그러니까 엠엑스엠이 Mix and Match 또는 More and More의 약자니까 그 단어를 살려서 이름을 지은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 무대로 All Day 보여주셨는데 이 All Day도 제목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알알 Day. 이거 어떤 말이죠?
어, 이제 All Day라는 곡은 이제 Everyday의 어, 이제 줄임말인데, 또 보, 보고 또 봐도 매일 보고 싶은 어, 연인에 대한 설렘을 그린 어, 곡인데, 사실 제가 또 가-, 저희 수록곡 중에서도 가장 힙한 느낌을 보일 수 있고, 그래서 또 통통 튀는 매력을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곡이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매일 봐도 또 보고 싶은 그 연인에 대한 노래여서 그런지 매일 들어도 또 듣고 싶은 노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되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서서 또 연말에 뭐 중화권, 일본, 동남아시아 등등 아시아 전역을 휩쓸고 다니면서 팬미팅을 가지셨잖아요. 저도 가실 때마다 현장 사진하고 영상 찾아보거든요.
팬이 엄청 많이 몰리고 공항에서부터 인기가 장난 아니던데 이렇게 성공적으로 팬미팅 아시아 순방 <laughs> 다녀오신 기분 어떠세요?
네, 사실 저희가 해외에서 팬미팅 쇼케이스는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아, 긴장도 많이 하고 되게 설레하면서 갔었는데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신다는 걸 느껴서 아, 우리가 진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그런 감정들을 굉장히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데뷔를 하고 나서 이루어졌던 것들인데 아무래도 좀 서툰 부분도 많았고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번 MATCH UP에서는 보완하고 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성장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국내에서도 좀 팬들을 많이 만나실 예정이죠?
네, 그럼요. 이제 국내 저희가 사실 저번 활동에서도 사실 이 주 정도밖에 못했던, 못했었는데 사실 저희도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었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꼭 보완해서 또 많은 팬분들과 함께하는 자리 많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아까 영민군께서 MATCH UP 그 제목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앨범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저희 앨범은 이번에 어, 사랑에 빠진 설렘 그리고 환희 그런 가, 기분 좋은 감정들을 앨범에 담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런 감정들과 비슷하게 또 이제 저희 곡들도 up-tempo의 느낌과 굉장히 밝고 신나는 음악들로 어, 저희 앨범을 채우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어, 뮤직비디오의 어떤 그 비하인드 씬이라 그러나 그런 게 먼저 공개가 됐어요. 근데 그 장소가 좀 특이하던데 어딘가요?
네, 사실 저희가 이제 또 처음 이제 세트장이라는 곳에서 저희가 촬영을 해봤는데 세트장이 이제 전당포를 배경으로 한 어 이제 세트장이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제가 다이아마, 다이아몬드 걸이 이제 좀 세련됨을 좀 강조하고 싶어서 이제 또 블링 블링한 어떤 아기자기한 소품들 그리고 또 색감이 조금 좀 다양한 모습들의 장소인 전, 전당포에서 이제 좀 촬영을 임했습니다.
뮤직비디오 치고 참 이색적인 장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약간 저희가 어려 어 뭐랄까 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많이 경험을 해봤거든요. 굉장히 옛날 소품들도 많이 봤고 정말 오래된 자동차라든지 약간 그런 부분에서 아, 진짜 신기한 게 많았구나라는 생각을 생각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동현 군 다이아몬드걸 노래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타이틀곡 다이아몬드 걸은요, 어, 이제 레트로 펑크의 장르로 어, 그 전과는 다른 약간 복고풍의 느낌의 곡으로 뭔가 저희가 도, 음악적으로 도전도 많이 했고 또 뭐 퍼포먼스나 약간 이런 부분에서 많이 많은 것들을 더 보여드리기 위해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많이 한 곡입니다.
이 다이아몬드 걸은 뭐 누구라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어, 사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MATCH UP 앨범은 이제 동현이와 영민이가 하나가 되는 모습도 더불어서 팬분들과 하나가 되는 모습을 조금 많이 의지를 담았는데 이제 다이아몬드 걸에서도 어떻게 보면 저희의 로고인 다이아몬드를 형상화한 저희 팬분들을 이제 또 대상으로 해서 또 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들이 많아, 많이 있습니다. 사실 가사에도 보면 어, 정말 뭐 놓치고 싶지 않은 그리고 훔치고 싶은 걸, 이렇게 많은 내용들로 팬분들의 아, 정말 음, 훔쳐서 저희가 또 그 팬분들의 마음을 뺏어서 제가 이번 활동할 때 정말 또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훔치면 안 돼요. 다이아몬드 훔치면 안 돼요.
Let's go. 이것 봐 장난 아니야 도대체 몇 캐럿이야.
Yeah. So good.
아, 한 번도 본 적 없어 볼수록 더 탐이 나.
Oh yeah. What I'm gonna do?
때로는 터프하게
때로는 따뜻하게
가끔은 시크하게
누구보다 따뜻하게
잠긴 문을 열고 싶은 내거 젠틀맨 나만 훔쳐갈 수 있게 yeah. 결코 눈을 뗄 수 없어 my diamond girl.
Eyes on you.
어둠 속에 있어도 널 찾을 수 있는 girl. So shine, so shine, so shine.
My diamond girl.
오직 나 혼자 갖고 싶어 보석 같은 너.
My diamond girl.
훔치고 싶은 단 하나의 girl.
말해 뭐해 너는 나의 diamond girl. Uh-huh. Yeah. 유성고 훤히 비치는데 감이 안 나. 내 것만 같은데 잡히지가 않아. 눈부시게 찬란한 눈빛 빠져버렸어 너란 매력에 가득히. Eeny meeny miny mo 비교할 수 있는 건 없어. 보석처럼 반짝이는 별 네 손에 끼워줄게 now morning now mix match하자 more more.
결코 눈을 뗄 수 없어 my diamond girl.
Eyes on you.
어둠 속에 있어도 널 찾을 수 있는 girl. So shine, so shine, so shine.
My diamond girl.
오직 나 혼자 갖고 싶어 보석 같은 너.
My diamond girl.
훔치고 싶은 단 하나의 girl.
말해 뭐해 너는 나의 diamond girl. 말해 뭐해 입만 나봐 발만 동동 굴리지 말고 내게 다가와. 너와 함께라면 구름에 둥둥 떠있는 것 같아 so high, so high. 넌 다이아몬드 나 너를 찾아 헤매었던 제임스 본드. 이제 내게 와 오래 기다렸어. 너를 데려갈게 brand new world.
결코 놓칠 수가 없어 my diamond girl. 항상 너를 비춰줘 잠든 나를 깨워줘. Sunshine, sunshine, sunshine.
My diamond girl.
오직 나 혼자 갖고 싶어 보석 같은 너.
My diamond girl.
훔치고 싶은 단 하나의 girl.
말해 뭐해 말해 뭐해 그래 바로 네가 나의 diamond girl.
Treat you like a gentleman, like a gentleman. Treat you like a gentleman, like a gentleman.
보여주세요. 네, 무대 좌측으로도 좀 이동해서 예, 포즈 취해주세요. 무대 좌측으로. 좌측에 계신 기자님들도 바라봐 주세요. 네, 그러면은 참석해주신 기자님들로부터 질문을 받을 텐데요. 손 들어주시면 어, 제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조선 정준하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컴백 축하드리고요.
네.
일단 뭐 컴백 소감을 아까 제대로 말 못한 것 같아서 컴백 소감을 일단 말씀해 주시고, 지금 이제 엠엑스엠 시작으로 프듀에서 활약했던 친구들이 쭉 나올 것 같은데 어, 이런 상황에 좀 경쟁심이 좀 생기지는 않는지, 또 이들과의 어떤 경쟁에서 승부수를 띄울 만한 엠엑스엠만의 어떤 무기가 있는 건지, 또 그걸 또 MATCH UP이라고 생각하는지, 또 이런 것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우- 저희가 이제 컴백 소감을 말씀드리면 그래도 사실 정말 꿈만 같은 게 이제 언믹스 앨범을 활동할 당시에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그 많은 사랑을 받은 덕분에 저희가 이제 이게 미니 앨범 어 이제 MATCH UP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또 멋진 모습 선보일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언믹스 활동 당시에 저희가 또 너무 아쉬웠고 사실 모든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좀 개인적으로 동현이와 제가 좀 이야기를 나눌 때 서툴렀던 부분들이 너무 아쉬웠는데 이번 MATCH UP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고 좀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를 네, 이제 저희를 시작으로 다른 프로듀스 백일 출신 친구들이 한두 팀씩 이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친구들을 이제 음악 방송이나 다른 스케줄에서 보면 굉장히 힘이 많이 나고 서로 의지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항상 생각했던 게, 아, 모든 친구들 다 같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엠엑스엠 이번 MATCH UP, 저희가 승부수를 띄울 만한 점은 사실 저희가 전에는 많이 보여드리지 않았던 약간 펑크하고 좀 더 레트로풍의 장르의 타이틀곡을 이번에 활동 때 하기 때문에 약간 그런 점에서 신선함을 느끼시고 약간 그런 점이 약간 승부점? 네, 승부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또 경쟁심이 처음에는 이제 같이 이제 연습을 하고 또 서바이벌에서 마치 뭔가 동료애를 많이 느꼈던 친구들이었는데 사실 그런 생각에서 좀 뭔가 처음에는 이제 경쟁심을 생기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언믹스 활동할 때 당시만 해도 친구들이 잘 되고 친구들이 잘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 저희도 뭔가 뒤처지지 말아야 되고 그 친구들이 잘하는 영상도 찾아보고 하니까 저희도 이번에도 더 잘해서 그 친구들과 함께 더 좋은 위치, 더 좋은 어 결과물을 얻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톱스타뉴스 김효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두 번째 앨범 컴백 축하드리고요. 그 이번에 다이아몬드걸 팬송이라고 하셨잖아요. 이게 그 가사를 먼저 쓰고 팬송으로 정한 건지 아니면은 팬송이라고 그 먼저 틀을 잡고 가사를 쓴 건지 궁금하고요.
네.
예, 그리고 작곡가 키겐 씨랑 작업 소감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번 활동으로 이루고 싶은 거랑 이천십팔 년 목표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키겐 피디님께서 이, 이 곡을 우선 저희를 생각하면서 하시면서 좀 써주셨는데 우선 다이아몬드걸 자체가 팬분들께 먼저 이렇게 좀 전하는 내용이었고 타이틀이 이제 처음엔 다이아몬드 걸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지금 수록곡들이 전부 다 이제 좀 타이틀 후보였는데 어, 저희가 어떻게 얘기를 하고 이제 MATCH UP이라는 타이틀 명을 정해지고 좀 팬분들께 좀 마음을 전해보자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면서 다이아몬드 걸이 이제 타이틀로 정해졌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저희 언믹스 첫 번째 앨범에서 저 I Just Do라는 곡을 또 키겐 피디님이랑 같이 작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굉장히 뭐랄까 편안하고 정말 회사 형 그리고 또 프로듀서 선배님으로서 굉장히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시고 또 작업을 하는 중에도 음악적으로 조언이나 굉장히 힘이 되는 많은 말들을 해주셔서 굉장히 기분 좋게 작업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가 그 전에 이제 키겐 피디님과 좀 같이 좀 만날 기회가 없었긴 했었는데 언믹스 활동 당시에 좀 많이 뵙고 또 이제 비-, 다른 바-, 방송에서도 좀 촬영을 같이 하고 또 이제 브랜뉴 이어 콘서트에서도 좀 만나 뵈면서 좀 많이 친해졌었어요. 그래서 이번 활동하고 또 녹음할 때 정말 좀 즐겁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기자님께서 올해 각오, 계획 여쭤보셨는데.
아, 그리고 네. 네, 올해 이제 첫 이천십팔 년도에 또 시작을 또 저희 이 집 미니 앨범으로 시작하게 되었으니까 저희가 항상 저희가 more and more 하겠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이 집 앨범을 통해서 팬분들이 보시기에도 성장했다라고 느끼게끔 좀 활동을 하고 싶고 저 개인적으로는 이천십팔 년도에는 좀 즐기는 한 해를 만들려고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이번 이천십팔 년 목표를 즐기자로 좀 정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도 첫 번째 앨범 활동할 때 아쉬웠던 점들 많이 보완하고 이번 활동 때에도 활동을 하는 중에도 굉장히 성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됐는데 이번 연도에도 저의 자작곡이나 그런 음악적인 부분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아닷컴 전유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퍼포먼스적으로 좀 더 풍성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전에는 이렇게 핸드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했다면 이번에는 좀 헤드셋 형태를 하고 하는데 특별히 좀 그렇게 꾸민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일집 언믹스 앨범 당시에 이제 퍼포먼스도 이제 좀 더 많이 보여드렸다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두 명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좀 퍼포먼스에서 조금 더 화려함을 주고 싶은, 저희가 또 MATCH UP 앨범 컨셉 자체가 조금 화려함이랑 세련됨을 좀 강조했던 부분이 있어서 좀 시각적으로도 효과를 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좀 사실 두 명의 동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서 좀 댄서 분들과 함께 좀 합을 맞추고 저희가 또 뭔가 반지 춤이 있습니다. 중간에 퍼포먼스의 반지 춤을 조금 대입을 해서 좀 퍼포먼스에 맞는 여-, 힘을 좀 실었던 것 같습니다.
그 반지춤이 어떤 동작이에요?
어, 사실 이게 설명이 없으면 사실 반지춤이 어딘가라고 좀 많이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춤 동작에서 이제 반지를 손에 끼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이제 거기서 이제 반지, 내 반지를 봐라는 듯한 이제 동-, 제스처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이렇게 해서 하나 이, 이런 동작과 또 여기서 반지가 끼고 있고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동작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영민, 네. five, six, seven, eight. 보, 아, 형이 딴 딴 보석 같은 너. five, six, seven, eight. 보석 같은 너, my diamond girl. 네, 이렇게 약간 반지를 형상한 장면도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보면 어 이제 댄서분들이랑 영민이 형이 합을 맞출 때 이렇게 보석함에서 반지를 꺼내듯이 이렇게 펼치는 동작이 있는데
아.
네.
약간 그런 부분도 반지 형상을 두고 포인트를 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 부탁드릴게요. 한 명씩.
네, 이제 저희 이제 MATCH UP 앨범으로서 이제 많은 팬분들께 또 이제 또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준비했는데 저희가 저번에는 좀 미처 놓쳤던 부분들 좀 다양하게 보완해서 더 멋지고 새로운 모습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전 앨범 활동 아쉬웠던 점 많이 보완을 하고 또 팬분들과 더 가까이 어, 많이 볼 수 있는 자리도 많이 만들고 아까 저, 아까도 말했듯이 어, 음악적인 부분, 약간 노래 라이브적인 부분에서 더 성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엠엑스엠 활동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엠엑스엠 더 다양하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활발하게 활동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엠엑스엠에 대한 꾸준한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개인적으로도 집에서 음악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